반갑습니다. EVAYOGA 에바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매끈한 팔, 어깨 쇄골 라인을 위한 영상이지요. 자, 매트 앞에서 하프 수리아 나마스카라로 시작할 겁니다. 엄지 손, 엄지 발, 손가락이래. 엄지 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만 떨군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갑니다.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 들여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면서 한 번 더 밀착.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갑니다. 내쉬면서 선자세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밀착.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올라옵니다. 시선 엄지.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 우리는 양팔을 앞으로 뻗을 건데요. 이때 뻗는 나의 양팔은 어깨가 앞으로 오지 않도록 정확히 가스, 어깨를 바닥 아래쪽으로 살짝 눌러 가슴이 정확히, 쇄골이 정확히 힘이 꽉 들어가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 어깨를 살짝 바닥으로 누른 느낌, 어깨가 너무 붙지 않게 나의 팔과 팔의 거리는 유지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은 앞으로 등을 뒤로 쭉 뽑으면서 시선은 아래쪽으로 향합니다. 나의 등이 동그랗게 말린 게 보이시나요? 그 상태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뽑으며 양팔을 양옆으로 넓게 하셔서 나의 견갑골이 서로 최대한 가까워지게 만들어주세요. 최대한 뒤로 팔을 뒤로 보내줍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최대한 팔은 앞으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면서 나의 견갑골과 견갑골 사이가 최대한 넓어지게 만들어주세요. 들여 마시는 숨에 팔을 양옆으로 뒤로 뒤로 넓게 견갑골과 견갑골이 날개뼈가 최대한 가까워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대로 지금 나의 왼팔, 오른팔이 밑으로 들어가서 가루다사나 암 자세를 합니다. 그대로 상체는 앞으로, 무릎은 구십 도, 체어 포즈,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나의 오른 다리를 들어 왼 다리 옆으로 넘기시고요. 가능하시다면 발등이 넘어오도록 가루다아사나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 풀어주고요. 상체 일으키면서 팔도 편안하게 풀어줄 겁니다. 다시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양팔 다시 한번 양옆으로 단단하게 앞으로 단단하게 세워주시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뒤로 밀어서 뽑아줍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을 양옆으로 견갑골과 견갑골이 최대한 만나도록 팔을 최대한 뒤로 보냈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시선은 배꼽, 팔을 앞으로 견갑골과 견갑골 사이가 최대한 멀어지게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양팔 양옆으로 넓게 팔 뒤로 최대한 견갑골 서로 붙게 최대한 보냈다가 그대로 나의 오른팔 왼팔이 밑으로 들어가 왼팔이 얼굴 안쪽으로 합장을 잡습니다. 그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체어 포즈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자, 나의 왼다리가 오른다리를 넘어갈 거고요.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발등으로 정강이를 감싸주세요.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다리를 풀어주시고 팔도 편안하게 풀어 어깨를 자유롭게 돌려줍니다. 후. 자, 다시 체어 포즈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엄지 붙이시고 뒤꿈치 살짝 떨군 상태로 지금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그대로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는 길게 뻗었다가 무릎을 구부려 곧바로 플랭크 포즈로 자세를 잡습니다. 자, 플랭크 포즈에서 뭐 할 거냐면요. 아까 서서 했던 거랑 동일한 걸 할 겁니다. 뭐냐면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위로 밀어 올려 견갑골과 견갑골 사이를 최대한 넓게 만들 거고요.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견갑골이 위쪽으로 최대한 삐져나오게 만들어줄 겁니다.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위로 들여 마시면서 견갑골 올라가게 내쉬면서 들여 마시면서 견갑골이 위로 올라오게 만들어줍니다. 어, 너무 피곤하네요. 무릎 체어 포즈로 잠시만 휴식할게요.
제가 지금 살짝 오른쪽 어깨가 뭐가 걸리는 느낌이 있어서 멈췄습니다. 여러분의 플로우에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도 언제든 무언가 조금이라도 불편한 느낌이 있으시다면 하시던 플로우를 멈추시고 내가 편안한 자세로 휴식을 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든 요가는 굉장히 개인적인 수련이고 운동이기 때문에 자신의 컨디션에 맞게 자세를 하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휴식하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힘차게 올라와 볼까요? 다시 한번 플랭크 포즈 자세 잡아보고요. 아까 제대로 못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혹시 여러분은 제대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힘차게 딱 세 번만 같이 해볼게요. 호흡을 들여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위로 밀어주시고요. 내쉬면서 견갑골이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 들여마시는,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위로, 내쉬면서 견갑골이 올라오게 해주세요. 내쉬고 들여마시면서 견갑골이 위로 올라가게 해줍니다. 좋아요. 곧바로 down dog으로 이동할게요. 지금 호흡을 들여마시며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리고요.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플랭크를 할 거예요. 플랭크랜다. 하이 런지를 할 거예요. 하이 런지. 지금 발, 뒤에 다리 발등이 앞으로 오게 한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려 하이 런지. 다시 한번 깍지를 껴서 팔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무릎이 발목 위에 오도록 하시고요. 시선 정면 하복부의 힘. 한 번 더 호흡을 들여마시고 내쉬며 가능하신 만큼 어깨 팔 뒤로 보내 가슴을 열어주시고 backbending입니다. 호흡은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올라와 손을 풀어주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가면서 곧바로 down dog입니다. 반대발 가죠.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그대로 하이 런지 자세를 잡으시고요. 올라오면서 양팔은 위로, 다시 한번 깍지, 팔을 위로 끌어올려 시선은 정면, 하이 런지 자세 정확하게 잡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팔을 최대한 뒤로 밀면서 가슴을 위로 끌어올려 backbending입니다. 호흡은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정면 팔 풀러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그대로 곧바로 다음 동입니다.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대시고 발등이 바닥 차일드 포즈로 잠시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 그대로 미추부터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으켜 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깜빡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바로 <laughs> 마지막 수업에는 blanket이 필요합니다. 집에 아무 두꺼운 담요 또는 수건으로 이용하셔도 좋아요. <coughs> 자, 빨리 챙겨오세요. <laughs> 빨리 챙겨오십시오, 여러분. 자, 챙겨오셨다면 지금 나의 매트는 접어줄 겁니다. 세 등분으로 접어서 이 어, 매트 위에 내 무릎만 바닥에 닿게 할 거고요. 나의 손이 닿는 부분에는 이 blanket이 있을 겁니다. 우선 tabletop 포즈를 할 겁니다. Tabletop 포즈. 먼저 무릎이 닿는 곳은 매트, 발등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 양손 손가락을 쫙 펴셔서 나의 blanket 위에 놓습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을 앞으로 밀어 고양이 기지개 자세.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그대로 tabletop 포즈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고양이 기지개 자세를 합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blanket을 끌어오시고, 끌어오시는 동안에 바로 대흉근 어깨와 연결되는 부분에 힘 많이 들어가요. 내쉬면서 길게 밀어줍니다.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tabletop 포즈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길게 밀어. 시선 바닥 보셔도 되고요. 앞에 보셔도 되고요. 호흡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올라오고요. 음, 내쉽니다. 자, 이번에는 자세를 바꿔서 다시 한번 blanket을 이용하겠습니다. 자리 매트에 앉아주시고요. 발은 무릎을 구부려 발은 십일자 골반 넓이로 세워줄 겁니다. 자, 이 상태로 손끝이 뒤로 향하게 다시 blanket 위에 양손을 짚어주고요. 어떻게 움직일 건지 감이 오시나요? 아차, 등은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되고 어깨가 올라오지 않게 등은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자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blanket을 밀어 다시 한번 어깨 이완 우 내쉬는 숨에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올라오면서 가슴을 앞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다시 내쉬면서 어깨 최대한 뒤로 밀어 어깨 이완, 마시는 숨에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시면서 다시 blanket을 제자리로 가져올 겁니다. 세 번 더 반복할게요. 내쉬면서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밀어 올리세요. 내쉬면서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마지막 한 번만 더 그대로 내쉬는 숨에 길게 밀어서 지금 이 상태 정지. 가능하신 만큼 최대한 멀리 밀어 정지. 호흡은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으차차차 끌어올리시고요. 후, 팔 앞으로 보내 깍지. 그대로 등은 뒤로 밀면서 팔은 앞으로, 등, 팔, 어깨 이완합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 바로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오, 어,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올라온 영상 모두 아마 해보셨다면, 뭐 말 이렇게 꼬이죠? <laughs> 해보셨다면 느끼셨을 겁니다. 어깨의 관절 가동 범위를 크게 넓게 만드는 그런 동작들, 그리고 근력을 강화하는 동작들, 팔의 근력을 강화하는 동작, 이완하는 동작이 굉장히 적절하게 섞여있는 시퀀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 당연히 어깨 가, 가동 범위와 근력도 좋아지지만 이 라인도 네, 탄탄하게 예뻐질 거라고 어떻게 해보시니까 느껴지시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좋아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